저희가 저희 7명이 왜 불타는 트롯맨인지 제대로 보여드릴 테니까 마음껏 즐기세요. 아셨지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신성입니다. 와, 너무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 오신 분들이 저희에게 케빈입니다. 좋은 선물 주셔서 너무나 그렇습니다. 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불타는 트롯맨 콘서트 크리스마스 이브 특집이죠. 많이 즐기다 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승현입니다. 청주 마지막 놀 준비 되셨습니까? 아직 아니에요. 놀 준비 되셨습니까? Let's get it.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고훈입니다. 정말 세진이 형께서 아까 좋은 말을 해주셨는데 정말 뭐라고 해야 되나?
좋은 말했는데 기억이 안 나요?
아, 설마 그걸 바로 쓰시려고요?
매일 크리스마스. 일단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항상 언제 어디서 저희를 이렇게 보시더라도 오늘만 같이 이렇게 크리스마스 같이 항상 따뜻하게 맞아주시기를 저희끼리 약속하는 건 어떨까 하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러면 종현이 형처럼 저도 이어서 함성을 한번 듣고 가겠습니다. 함성!
안녕하세요, 민수현입니다. 크리스마스 이브 6시 공연을 이렇게 뜨겁게 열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희들이 또 무대만 준비한 게 아니고 또 여러분들과 같이 소통할 수 있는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끝까지 재밌게 즐겨주세요.
네, 여러분, 크리스마스 이브에 이렇게 이쁜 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요. 오늘만큼 마지막 공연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장난기 싹 빼고 노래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장난기 저희 없어요?
이거는 끼어들 게 없으시겠죠?
있는 것 같은데? 저희 장난기 없이
장난기 진짜 없죠?
네.
너무 진지하게?
없어요.
너무 진지하지만 하지 않을까?
오늘은 진지하게 하겠습니다.
민수의 장난기가 필요한데.
네?
아니, 민수가 장난기 없이 해도 되나요?
뭐야, 혼자만 생각하는 거야.
저는 진지하면 안 되는 거겠죠, 아직? 알겠습니다. 그럼 장난기 싹 놓고 하겠습니다. <laughs> Let's get it!
자, 오늘 정말 저희가 제가 봤을 때 그 어떤 콘서트보다 가장 좀 신난 상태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여러분들도 함께 그만큼 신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러면 불타는 트롯맨 크리스마스 이브 콘서트 in 청주를 하면 시작합니다 라고 같이 외쳐주면서 제가 오늘 콘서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떨려, 빨리 빨리 빨리.
입이 꼬이지 않게 한 번에.
설레 설레, 빨리 빨리.
그렇다면 지금 바로 불타는 트롯맨 크리스마스 이브 콘서트 in 청주를 시작합니다.
빨리.